안녕하세요. 부동산 라이더 집땅마켓TV입니다. 오늘은 전주혁신도시 인근의 토지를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면적 2216제곱미터 670평이고요. 지목은 전과 답 두 필지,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고요. 특징으로는 35m 대로와 6m 소로와 연접한 토지로 접근성이 좋답니다. 매물의 대략의 경계가 면적과 함께 빨간 선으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토지 가까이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6m 소로와 그리고 35m 대로와 연접해 있는 모습을 보시고 있습니다. 오늘의 토지가 있는 방향 쪽으로도 상가 건물과 업무용 건물들이 들어서고 있는 모습입니다. 대로를 사이에 두고 아파트와 상가 등의 고층 건물들이 경쟁하듯이 우뚝 서 있습니다. 매물의 상세 내역입니다. 매물 번호는 121번이고요. 소재지는 전북 전주시 덕진구 만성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2216제곱미터 670평이고요. 지목은 전과 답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고요. 매매가는 17억 5천만 원입니다. 특징으로는 35m 대로와 6m 도로와 연접해 있는 토지로서 전주혁신도시 주변에 위치한 토지이고요. 35m 도로를 사이에 두고 대단지 아파트와 법조타운이 위치해 있답니다. 지목상 전과 답이나 현재 전으로 경작을 하고 있고요. 대로와 소로를 접한 토지로 토지 활용도가 아주 높습니다. 35m 도로를 사이에 두고 토지 개발 사업이 미시행된 지역 토지로서 투자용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매물 주변을 영상으로 감상하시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